사랑하다가 미워하고 밉다가도 그리워하고 아픈 반복 속에 지친 너와 나 우린 아주
아,
아, 오늘 아직 안 끝났죠?
천천히.
아, 좋아요.
아, 천천히까지. 병찬 오빠 요새 강아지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오빠는 강아지인가요, 병아리인가요? 아, 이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프로듀스를 촬영하면서 팬분들이 이제 가끔 오빠일 때가 있다, 병찬이는 애기일 거다 라는 이게 말이 있어가지고
네네네. 아,
어.
강아지는 오빠, 애기는 병아리 이렇게 했는데 두 가지의 모습 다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어.
안 돼.
엄청 하고 온 프로그램 같이 걸을 거라고 그 프로그램.
아, 같이 걸을까?
이게 유명한 게 있어요 하나.
유명한 게 있어요?
귀신 그 이게 있거든요.
귀신
한번
뭐지?
그 뭐예요?
그러니까 귀신 나타나 해가지고 제가 귀신 한 거 있거든요.
아.
어머.
이것도 있고 게임라트도 있고 벌컵도 있고.
뭐야? 아, 저 찍는 거였어요?
저는 즉석에
아, 좋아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브이앱을 하게 됐는데요. 먼저 38만 명, 저희가 1억 6천이라는 굉장한 숫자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와.
정말 많은 팬분들이 늘어나셔서 너무나 뜻깊기도 하고 뭔가 아직은 제가 뭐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지만 얼른 몸을 회복해서 팬분들께 얼른 먼저 다가가면서 좀 더 많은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 여러분들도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테니까 기대해주시고 저는
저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빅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